자, 백스윙을 공들이고 다운에선 편하게, 백스윙은 건성건성하고 다운스윙을 정확하게. 백스윙은 넉넉 잡아 1초라 치면 내려오는 거는 0.23초, 임팩트는 1000분의 1초. 그러면 내렸을 때 고치는 것보단 백스윙에서 고치는 게 쉽습니다. 발이 빨리 돌아가서 원래는 이렇게 엎어치기가 쉬운 패턴이 만들어집니다. 이 패턴을 안 고치니까 엎어쳐서 배가 앞으로 나오고 손이 밑으로 빨려 들어가는, 손을 내리면서 치는 이렇게 복잡한 시스템으로 가게 되는데, 팔과 상체, 하체를 비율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백스윙 할 때 왼팔이 일찍 돌아가서 손이 앞으로 가고 클럽이 안쪽으로 가는 유형에 대해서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백스윙이 뒤로 돌아가는 문제 때문에 엎어치고 배치는 분들 이번 레슨 꼭 시청해 주세요. 왼팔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른손은 흉골에 대고 이렇게 손가락을 쭉 뻗어줍니다. 이 손가락이 왼팔의 이두 부분에 닿게 해주시면 돼요. 옆으로 가면 푹 찔리고 들면 떨어집니다. 이게 붙어있게 같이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. P2의 중간, 이 중간 지점을 나눠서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왼손이 허벅지까지, 이게 테이크 백 1구간입니다. 원피스로 한다고 해서 엉덩이부터 상체 이렇게 다 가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, 이게 아니라 하체는 단단하게 안정화를 시켜주고 상반신과 팔만 움직여줍니다. 그리고 테이크 백 2단계, 그때 하체가 풀어지면서 2단계를 만들어주면 돼요. P2라는 지점입니다. 이 지점 갔는데 P2는 이 지면과 평행이죠. 이 구간에서 이렇게 가슴을 펴서도 수평을 맞출 수 있겠지만 이렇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손목 코킹 동작과 아래팔이 돌아가는 동작이 나오면서 이 지면과 평행 그리고 타겟을 가리킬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연습해 보세요. 하나, 상체 가고, 둘. 하나, 상체 가고, 둘. 쉽죠? 여기까지 만들어주면 됩니다. 이때 위팔까지 싹 돌아가면 클럽이 평행은 맞췄지만 엄한 데를 바라보고 있을 겁니다. 그리고 팔이 점점 떨어지고 있을 거예요. 몸이 안 비켜주고 팔만 가려고 할 경우 내 팔을 찔러서 팔이 아플 겁니다. 이 간격을 유지를 하면서 팔이 갈 수 있게 P2까지 완성을 해줍니다. 이렇게 되면 P2 지점이 완성이 됩니다. P2에서 P3 갈 때 역시 이 간격을 유지하면서 비켜줘서 왼팔이 평행까지 와주면 성공입니다. 이 간격을 유지를 하면서 왼팔이 평행까지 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. 팔이 굴러가서 클럽을 무게를 이렇게 놓치는 분들이 계십니다. 이때 엎어쳐지는 거기 때문에 클럽이 이렇게 돌지 않도록 최대한 버텨줘야 돼요. 아래팔을 돌고 이 윗팔은 내회전이 걸리지 않도록 최대한 버텨줘야 됩니다. 2단계에서 3단계 갈 때 몸이 안 비켜주면 찔립니다. 오른 어깨가 뒤쪽 위로 빠져주면서 무릎이 살짝 펴지고 다리뼈가 살짝 돌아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다 비켜줘야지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P4 상체가 90도로 완성이 되면서 이 간격을 유지를 해주면 성공입니다. 여기까지 백스윙을 완성했을 경우에는 스윙의 깊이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, 이때 회전이 잘 안 나오는 분들 같은 경우는 모자를 썼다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고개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면 상하체 회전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하실 수가 있고, 시선은 약간 이쪽을 보는 것 같겠지만 눈을 이렇게 흘겨보게 되면 공이 충분히 보입니다. 물론 유연성이 좋으면 이렇게 고개를 잡고 할 수도 있겠지만 괜히 이렇게 멋있게 고개를 잡으려고 하다가 다리가 이렇게 줄줄이 밀려서 또 공에서 멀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. 이 또한 엎어치는 스윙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뒤에서 치는 스윙 하려면 가능한 한 머리를 고정하는 게 좋고, 다리랑 고개를 좀 풀어주면서 회전이 나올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이 자세를 잡아주면 하체가 먼저 움직여도 충분히 클럽을 뒤에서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. 왜냐? 팔을 아직 이렇게 다 안 돌렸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 무게가 몸이 리드를 하면서 클럽이 떨어지고 팔 떨어지고 우수수 여기 P6 지점까지 오고 몸이 마저 틀어지면 공 앞까지 이렇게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엔 이 구부러진 팔을 순차적으로 펴지는 현상을 기다리면서 여기서 팔 돌아가는 모습 있죠? 싹 다 나옵니다.
백스윙 진짜 믿고 열심히 하십시오. 그리고 오른팔은 가운데다 댈 경우에는 스윙에 이 폭이 나오지가 않습니다. depth가 나오지 않습니다. 그때 지난번 알려드렸는데 90도에서 몸을 좀 쓰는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45도 정도를 확보해 줘야 돼요. 근데 이렇게 기준을 잡을 경우 손가락이 닿지 않죠? 이 45도 기준으로 가슴 옆에다가 손을 댑니다. 그리고 셋업 때는 구부러지니까 팔을 이렇게 주먹 쥐고 구부려 주세요. 팔을 구부려 놓고 P2, P3 지점, 이때 조금 펴주고 P4 지점 이렇게. 이 간격을 알려드린 이유는 30도 돌았는데 팔이 이렇게, 팔이 P3를 넘어갔고 몸은 P2 지점입니다. 이렇게 되면 싱크가 안 맞잖아요. 그러면 뭔가 맞추기 위해서 하는 동작들이 많아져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손 위치가 구간별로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인지하는 연습을 하라고 알려드린 겁니다. 몸 하나도 안 돌고 팔만 많이 가는 분들 많거든요. 이 간격 양팔 번갈아 가면서 연습을 해보세요. P2에서 이 간격 유지하면 잘한 거고, 어깨 한 30도 정도, 그리고 P3에서 어깨가 한 60도 정도 돌았다 생각했을 때 이 간격, 그리고 나머지 90도 정도 돌았을 때 이 간격을 유지를 하면 마무리입니다. 팔과 몸통이 연결돼서 갈 수가 있어요. P2 지점, P3 지점에서 팔꿈치가 구부러지고 힌지가 유지돼서 옵니다. 이때 손가락을 점점 펴주면서 백스윙 top에서 팔뚝 어깨가 외전이 45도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돼요. 이 각도로 만들어 주시면 몸이 쫙 나선형 느낌으로 꼬아진 것 같은 감각을 느끼실 겁니다. 왼팔 간격을 유지를 하고 팔 움직입니다. P2, P3, P4 여기까지. 이렇게 되면 왼팔 아래팔과 위팔이 돌아갔던 움직임이 많았었는데 상체 하체가 회전을 더 많이 해야 되는구나를 깨달으실 겁니다. 백스윙 확실하게 이번 기회에 제대로 교정해 보시길 바랍니다.